아, 임대 끝나가 쫓겨나는 거야, 그럼?
쫓겨나는 거죠, 한마디로. 서럽네. <laughs> 이게 새 사는 사람들인가 싶기도 하고. <laughs> 토경이었어, 처음에 왔을 때.
아, 토경, 아.
내가 시설을 다 했지. 그때 우리 스승님 두 분하고 집사람하고 나하고 해가지고 넷이서.
일 안 한 사람이 괜히 그대로 일이 되는 거야.
됐어.
힘들어져.
아, 내가 뭔가 한 것 같다, 막 느낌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이제 줄만 묶어주면 되겠다.
오늘은 간만에 자연이팜 농장에 왔습니다. 이제 여름 딸기 끝났죠. 자연이팜 여기에 뭐 좋은 일? 나쁜 일? 뭐가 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인사를 왔어요.
오늘
와, 막 싹 뜯어냈네 그냥.
이제 하우스 양액시설 판매하고 컨테이너 판매하고.
예. 아, 컨테이너? 아직 있네.
컨테이너 이제 오늘 당근에다 올려가지고 뭐 170만 원 판매를 했어.
예. 와.
200만 원에 30만 원 깎아주라 해서 깎아가지고 이거 다 팔고.
이제 농사 정리하는 거예요?
이제 올해 하우스 임대 기간이 올해가 이제 8년으로 여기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저쪽 여기 바로 앞에 한 5분 거리에다가 3,750평 매입해가지고 1,300평 정도 연동하우스로 시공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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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하셨네.
성공은 아니고 빚잔치, 빚잔치. <laughs>
그냥 잘 돼서 가는 거잖아요, 지금. 아니야?
잘 돼서 가는 건지 죽으려고 가는 건지. <laughs>
아, 임대 끝나가 쫓겨나는 거야, 그럼?
쫓겨나는 거죠, 한마디로. 서럽네. <laughs> 이게 새 사는 사람들인가 싶기도 하고. <laughs>
아, 그럼 안에는 다 기계를 이제 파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 우선 기본적으로 고솔 올려놓은 베드 시설만 놔두고 나머지 양액 시설이나 그 움직이는 것들, 오늘 환풍기도 다 띄어갖고, 그 다음에 CO2 발생기나 난방기, 그 다음에 보존, 지중 난방기도 지금 내일 다 가지고 가기로 하셨어.
응. 응. 아. 응. 아, 이걸 다 원래 임대를 한 게 아니고 형님 다 들어놓으신 거구나.
다 내가 시설을 해가지고.
야, 이제 정신 없으시겠네.
이번 달, 그래서 이번 달 말까지는 좀 바쁘게. 그래서 오늘도 새벽 4시 반인가 5시 반에, 5시 정도 나왔나? 5시 반에 나왔나? 해가지고.
원래 농민들 5시에 일어나는 거 아니야?
예, 담양님은 4시에 일어나서 <laughs> 4시에 나온대. <laughs> 난 4시에 죽어도 못 일어나.
그러니까 그래, 원래 그렇게 일찍 일어나는데.
그 중고 장터에다가 올려놓자마자 한 30분도 안 돼가지고 바로 연락 와가지고 지금 합천에서 3시간 차 타고 와가지고 지금 뜯어가는 거야.
어. 음. 음. 저것도 팔아야죠.
전 팔릴까? <laughs> 아, 진짜. 장사들, 장사.
좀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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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일 안 한 사람이 괜히 그대로 일이 되는 거야.
됐어.
힘들어져.
아, 내가 뭔가 한 것 같다, 막 느낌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이제 줄만 묶어주면 되겠다.
야, 우리 하우스가 이렇게 넓었어. 아내가 8년에 묵은 때네. 8년에 묵은 때.
흉내만 해보면 되고요.
아, 처음부터 그럼 이게 없었구나.
토경이었어, 처음에 왔을 때.
아, 토경, 아.
내가 시설을 다 했지. 그때 우리 스승님 두 분하고 집사람하고 나하고 해가지고 토경이었어, 처음에 왔을 때.
아, 토경, 아.
내가 시설을 다 했지. 그때 우리 스승님 두 분하고 집사람하고 나하고 해가지고 넷이서 고생 많이 했지. 근데 벌써 8년 지났.
나는 양액이 돼 있는데 들어와서 하는 건 줄 알았어.
아니야. 이렇게 내가 우리 스승님들한테 진짜 머리카락을 뽑아서 신발로 삼아드릴 정도로 잘해야 되는데 <laughs> 그게 마음대로 안 되네.
아, 오해면 더 비면 돼, 형님.